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넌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아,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 르비딤 장막을 쳤는데 거기에서 이제 물이 없어서 목이 말라서 모세와 다투고 하나님과 다투고 하는 내용입니다. 물이 없어 목이 마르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영이 약해졌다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서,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그죠? 생수의 강이 막 흘러나와요. 그 생수의 강은 기쁨입니다. 기쁨. 여러분, 예, 영이 약해지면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투잖아요. 어. 어. 그런데 그 이 생수의 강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기쁨은 성령이에요. 성령은 기쁨이에요. 성령 충만은 기쁨 충만, 기쁨 충만은 성령 충만. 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아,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한가? 어떻게 여러분 알 수 있나요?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한가? 나는 오늘도 기뻐하고 있는가? 나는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가? 나는 환경이나 소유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뻐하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뻐하고 있으면 우리는 성령 충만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경험되지 못하고 체험되지 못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확장되지 못한 것을 우리가 슬퍼하면 그가 성령 충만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물이 없어 목마른 것은 단순히 우리가 먹는 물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예, 영이 약해진 것이다. 예, 영이, 영이 약해지면 여러분 뭐가 강해지죠? 육이 강해집니다. 육이 강해지니까 다투잖아요. 지금 모세하고 다투어. 그죠? 이 절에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음. 물이 없어가지고 막 짜증나가지고 여러분 다툰다는 의미, 의미가 아니라 우리 영적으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적용하게 되면 내가 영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럼 기쁨이 없어지는 거죠. 그죠? 기쁨이 사라지고 기쁨이 없으면 싸워요. 싸우는 거예요. 뭐 별거 아닌 것 가지고도 싸우죠. 막 짜증나죠. 신경질 나죠. 다투는 거예요. 음, 그거는 육이 강해진 거죠. 예, 영이 약해지면 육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툽니다. 음. 두 번째, 여러분 영이 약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의심합니다. 하나님을 의심합니다. 하나님을 의심합니다. 아, 그들이 물이 없어서 지금 하나님을 의심하는 건데, 근데 왜 이것이 믿음 없음이냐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마라의 쓴물을 지나 열두 샘이 있는 엘림에서 풍성한 물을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들을 그들이 경험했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지금 물이 당장 없다고 막 하나님 지금 모세와 다투죠? 또 왜 하나님과 다투냐 또 얘기하잖아요. 왜 하나님을 의심하느냐? 어, 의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영이 약해지고, 예? 우리의 육이 강해지고 우리 안에 기쁨이 사라지잖아요. 그럼 하나님 의심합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가 안 계신가 의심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게 맞나? 하나님이 정말 나와 동행하고 계시는가? 내가 그분 안에 있는가? 그분이 내 안에 있는가? 이게 자꾸 의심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세 번째, 영이 약하면 아말렉이 공격을 합니다. 아말렉이. 예. 아말렉은, 아말렉은 성경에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약한 사람들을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백만이나 되는 이 긴 이 그 광야, 아, 아, 그 대열 가운데 정면으로 해서 이스라엘과 전쟁하는 그 싸움, 그 공격하는 게 아니고요. 뒤에 뒤처진 노인들, 어린애들, 병자들, 여자들 이런 사람들 막 그 사막길을 계속 걸어가니까 뭐 어느 행렬이든 그 뒤에 뒤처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뒤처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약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영이 약할 때 아말렉의 공격을 받아요. 여러분, 아말렉, 아말렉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또 대표적인 사건이 하나 있어요. 그게 다윗과 그의 군대가 자리를 비웠을 때 그 빈틈 사이에 그 떠난 전쟁을 전쟁을 하려고 그 아기스 왕이 불러가지고 음, 떠나잖아요. 근데 그때 쳐들어와가지고 가족들을 다, 여자들과 아이들을, 재산들을 다 가지고 어, 탈취해 갔던 그게 아말렉입니다. 아말렉. 그러니까 아말렉의 특징은 뭐냐면 약한 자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힘이 빠지고 연약해지고, 예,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영이 약해지면 영이 약해지면 아말렉의 공격을 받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안에 기쁨이 사라지게 되면 아말렉의 공격을 받는 거예요. 예. 기쁨이 왜 사라져? 영이 약해진 거예요. 영이 약해진 거예요. 예. 근데 그 아말렉을 이기는 방법이 뭐냐? 예. 첫 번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대장되셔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음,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 아말렉과 싸워라 이렇게 명령을 하죠. 예, 여호수아는 뭐 우리의 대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아말렉과 싸우시는 거예요. 우리의 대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기쁨이 왜 사라집니까? 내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일이 어려운 거예요. 내가 생각해야 된다고, 어, 내가 해야, 내가 해야 한다라고, 내가 책임져야 된다라고, 내가 짊어져야 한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게 내가 감당하기에 너무 힘든 거예요. 어, 어, 오랫동안 그 짐을 짊어지고 있으니 피곤하고 지쳐서 힘든 거예요. 그죠? 예. 예, 이걸 내가 언제까지 이거 이 짐을 내가 지고 가야 되냐라고 생각하니까 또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짜증이 나죠. 짜증이 나죠. 어, 그래서 여러분, 이 짜증이 그 사람의 성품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육신으로 사는 사람은요, 이 짜증과 분노와 다툼이 그 사람의 성품이 돼요. 그래서 말 자체가 굉장히 날카롭고 차갑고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이 어, 그럴 의도를 갖고 있지 않도 이미 그게 성품이 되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살았어요. 수십 년을. 그러니까 말 자체가 들어보면 아, 날카로워요. 예, 짜증이 섞여 있어요. 공격적이에요. 예, 이게 왜 그래요? 왜 그래요? 그 사람의 성품이 못 돼서가 아니라 그렇게 오랫동안 육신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도 간에 그런 사람도 종종 있어요. 뭐 안 믿는 사람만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서도 있으면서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장 되셔서 우리 앞에서 그리스도가 우리가 싸울 싸움을 싸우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지 못한 채 계속 내가 싸우는 거예요. 오늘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얘기하잖아요. 이 일을 기록하여 후손들에게 귀에 들려 외우게 하라. 그러니까 이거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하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자, 그러면 우리 인생 자체가 전쟁이잖아요. 삶 자체가 전쟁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누가 싸우시느냐? 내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내가 책임지는 게 아니고, 내가 부양하는 게 아니고, 에? 내가, 내가 짊어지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가 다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다 하신다는 거예요. 예.
그 사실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승리한다는 겁니다. 안 그러면 지는 거예요. 안 그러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영이 계속 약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를 위하여 대장되셔서 싸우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 안에 기쁨이 일단 시작이 되는 거예요. 기쁨이. 음? 내가 하기 힘든 일, 내가 못하는 일, 내게 버거운 일, 응? 그리고 오랫동안 했어서 이제는 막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은 일, 그 일을 또 해야 된다. 여전히 해야 된다. 계속 해야 된다. 라고 하니까 우리 안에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예. 우리 안에 여러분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장이 되셔서 우리의 앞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 그분이 다 책임지시고, 그분이 다 감당하시고, 그분이 다 맡으시고, 음, 그분이 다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도 계속 그렇게 우리 귀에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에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그리스도가 내 짐을 짊어지시고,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내 앞에서 대장되셔서 싸우시고, 오늘도 그리스도가 감당하시고, 오늘도 그리스도가 해결하시고, 오늘도 그리스도가 다 일하신다라고 오늘도 스스로에게 얘기하고 얘기하고, 그것이 오늘 우리의 간증이 돼야죠. 간증이. 지식이 아니라 간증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가르치는 자가 아니라 간증하는 자입니다. 예? 그리스도인은 가르치는 자가 아니에요. 간증하는 자예요. 간증하는 자. 우리는 간증으로 가르치는 자예요. 우리는 증인이에요. 증인. 증인. 예. 우리는 내가 증인이 돼서 내가 간증으로 가르치, 전하는 자이지, 우리는 지식으로 배워가지고 야, 하나님이 다 하셔. 뭐 그렇게 어, 어, 염려하고 걱정하고 열 그렇게 뭐 성질내고 뭐 그렇게 짜증내고 뭐 스트레스 받고 그래. 그리스도가 다 하시니까 걱정하지 마. 성질 내지 마. 어? 어? 네가 그렇게 성질 내가지고 어? 되겠냐. 이렇게 가르치는 자가 아니에요. 그거 다 할 수 있죠. 어. 그러니까 이 말은, 이 말은 뭐예요? 이 말은 여호수아에게 계속 그런 간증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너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가 다 대장되셔서 그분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네가 체험하고 증인으로 간증하라는 거예요. 그게 기록하라는 거죠. 예, 단순히 교과서에 책을 써서 글을 읽어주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성경의 신앙은 그런 신앙이 아니에요. 성경은 헬라처럼 지혜를 가르쳐주는 것이 성경의 신앙이 아니에요. 예. 성경의 신앙은, 히브리 신앙은요, 삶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삶을. 삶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 함께 하는 거죠. 함께 하는 거죠. 예. 자, 두 번째, 두 번째 우리가 해야 될 믿음은 뭐냐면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다 하시니까, 다 하시니까 우리는 그냥 가만히 팔짱 끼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뭐 하는 거죠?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기도한다라고 하는 게 뭐 어떤 거냐면 항복하는 거예요. 항복하는. 두 손 들고 기도하는 것은 항복하는 거예요. 항복하는 거예요. 모세가 왜 손을 들어요? 벌 서는 것처럼. 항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항복하는 게 그렇게 어렵다는 거죠. 항복하는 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팔이 내려와요. 팔이 내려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 하나님한테 내 육신을 부인하고 내 육신을 거절하고 하나님 앞에 다 믿음으로 맡기고 신뢰하고 다 주님이도 앞에 가서 싸우시니까 나는 믿음으로 여기서 기다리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고요. 우리는 자꾸 내가 나가고 싶은 거, 내가 나가고 싶은 거예요. 어? 내가 나도 저기 달려가서 저기서 싸워야 되는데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게 팔이 내려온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예, 두 번째, 기도 자체가 힘들어요. 기도가 쉬우면 누구나 다 기도하죠. 여러분, 기도, 기도하려고 그러면 야, 신난다. 어, 기도 뭐 하면 되지 뭐 이런 마음이 듭니까? 아휴, 기도해야 되네. 아, 기도 어떻게 하지? 어, 이게 기도가 우리 안에 굉장한 영적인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굉장한 영적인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도 다들 힘들어해요. 다들 기도 못해요. 예, 기도 못해요. 어. 재미없는, 재미없는 핸드폰은 두 시간, 세 시간 붙잡고 있으면서도 어, 그 능력이 되는 기도는요, 오 분 하기가 힘들어요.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음, 그러나 어쨌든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안에 계속 여러분 믿음으로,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진실로 믿음으로 고백하고 어, 믿음으로 그렇게 우리 안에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할 때 혼자 기도하기 힘드니까 기도의 동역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어. 우리 안에 기도의 동역자가 모세에게 아론과 훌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안에도, 우리 곁에도 아론과 훌이 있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해주는, 그리고 내가 누군가의 아론과 훌이 되는 이런 기도의 동역 관계가 있어야 그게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외롭게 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교는 홀로 하는 거예요. 홀로. 외로울수록 다른 종교는 다 외로워요. 혼자 들어가서 기도하고 혼자 들어가서 수영하고 수양하고 다 혼자 하잖아요. 그죠? 예, 기독교만 혼자 하지 않아요. 기독교는 항상 같이 하는 거예요. 항상 기독교는 우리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잖아. 하나님이 우리. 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늘 삼위란 말이에요. 삼위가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혼자 예수 믿는 거는 없어요. 혼자 예수 잘 믿는 건 없어요. 그거는 기독교가 아니에요. 예, 뭐 나 혼자 예수 잘 믿으면 되지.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 함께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여러분, 이게 사랑이 없으면 할 수 없어요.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론이, 그러니까 후가 딱 눈치채고, 야, 계속 손들게 하고 있으면 우리가 이기겠다. 그죠? 자, 그래서 어? 그냥 모세와, 모세가 아론과 훌이 양옆에서 모세의 팔을 이렇게 여러분 들고 어, 있으면 되는데, 그렇게 하기 전에 뭘 여러분, 뭘 먼저 합니까? 잘 보세요. 예? 모세를 안 치잖아요. 안 치잖아요. 어. 여러분, 이 아론과 훌의 목적은요, 전쟁에서 이기는 게 목적이 그 최우선순위가 아니에요. 예? 아, 우리 같으면 힘들어도 참아. 팔 들고 있어. 내가 팔 못 들면, 말 못 들면 내가 들고 있을게. 예. 어? 어. 여러분, 몸을 쉬고 몸을 휴식한다는 게, 우리의 정서는 이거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요. 우린 논다고 생각해요. 논다고, 논다고. 어. 여러분, 쉬셔야 돼요. 쉬셔야 돼요. 예. 쉬셔야 돼요. 휴식이 필요합니다. 예? 휴식이 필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영이 충만하니까 영이 약할 때는 다투죠. 그죠? 다투잖아요. 영이 약하니까 모세와 다투잖아요. 근데 영이 강해지니까 어떻게 돼요? 아론과 훌이 전쟁의 승리가 목, 목표가 아니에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 제일 첫 번째 마음은 모세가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 자리에 앉히잖아요. 어. 영이 충만하니까 뭐가 흘러요? 사랑이 흐르는 거예요. 사랑이. 예. 그러니까 일이 보이는 게 아니고요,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영이 강하니, 강해지니까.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한 교회의 특징이에요. 여러분, 일이 먼저가 아니에요. 사람이 먼저예요. 네. 왜 일이 먼저가 아니에요? 일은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이 하시니까. 어. 그래서 너 없으면 뭐 일이 안 되니까 어? 꼭 있어야 된다. 꼭 일해야 된다. 꼭 지켜야 된다. 빠지면 안 된다. 그렇게 하지 않아요. 네? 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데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거나 우리의 마음이 지쳤거나 또 우리의 몸이 지쳤거나 우리의 몸이 피곤하거나 힘이 들 때 좀 쉬고 싶다. 쉬게 해줘야 돼요. 쉬게 해줘야 돼요. 여러분, 이게 이게 승리의 비결이에요. 이게 사랑이에요. 음. 그리고 나서 팔을 들어줘요. 그리고 나서 먼저 편하게 앉을 수 있도록 자리를 만들어줘서 좀 쉬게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팔을 들어줍니다. 함께 그래서 함께 일합시다. 그죠? 동역하는 거잖아요. 동역하는 거예요. 예. 예. 아, 우리는 서 있는데 당신은 왜 앉아 있어요? 당신이 팔 들고 있는 동안에 우리가 들고 있는데, 예? 팔 들어주는 사람이 힘들어요. 팔 드는 사람이 힘들어요. 들어주는 사람이 힘들어요. 그죠? 근데 뭐 앉아요. 우리도 서 있어. 당신도 서 있어. 이게 영이, 여러분, 영이 약해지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나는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데, 어? 어, 누구는 앉아서 쉬고 있고. 여러분, 이게 영이 약해질 때 일어나는 현상들이에요. 기쁨이 사라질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기쁨이 왜 약, 사라지고 왜 영이 약해졌냐? 기도 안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 안 하기 때문에. 네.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첫 번째, 믿음이 없어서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없어서 내가 해야 된다. 내가 책임져야 된다. 내가 감당해야 된다. 어? 그러니까 이건 나만 해야 되니까 나만 고생한다. 나만 고생한다 이거죠. 어? 나만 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게 영이 약해진 거예요. 음. 두 번째, 기도 안 하니까 영이 약해지는 거예요. 기도 안 하니까 육이 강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모세가 기도하여, 기도하여. 그 이스라엘의 모세가 대표로 기도한 거죠. 그죠? 이스라엘 전체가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모세 한 사람만 기도한 게 아니라. 그것을 상징적으로 말해주는 것이 아론과 훌이 같이 기도했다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가 모세와 함께 기도했다는 뜻이에요.
뭐 이 세 사람만 기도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기도, 기도하니까 아말렉을 이기잖아요. 어떻게 이겨요? 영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항상 기억해둬라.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라고 항상 마음에 새기고 외워라. 그리고 기도해야 영이 강해진다라는 것을 항상 외워라. 마음에 새겨라. 마음에 새겨라. 네, 그러면 여호와 니시, 항상 우리의 승리의 깃발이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 안에 승리의 깃발이, 승리의 깃발이 펄럭입니다. 여러분, 두 가지 믿음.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장 되셔서 우리 앞에서 싸우신다라고 하는 믿음. 그 믿음의 깃발을 휘날리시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뭐예요? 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육신으로 일하지 않고 항복하겠습니다. 내가 오직 믿음으로 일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 기도는 믿음으로 일한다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고백. 고백이에요. 그 믿음으로 일한다는 깃발을 계속 우리 가운데 내리지 않고 계속 그 깃발을 올리고 휘날릴 때 우리는 승리한다라는 거죠. 승리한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맹세하시냐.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십육 절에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대대로 싸. 지금도 싸우시는 거예요. 지금도. 지금도 싸우시네. 그때만 싸우시는 게 아니라 지금도 싸우시고 오늘도 싸우시고 오늘도 나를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싸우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안에 이 믿음으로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성령이 충만하시기를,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영이 약해지면 사람들과 다투고 하나님 의심하고 또 아말렉의 공격을 받게 되어 더 상황이 나빠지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다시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육신으로 살지 않고 영으로 살겠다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겠다고 주 앞에 손을 들고 항복하며 기도하는 삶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영이 더 충만하게 하시고 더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생수의 강이 흘러 오늘 하루도 오직 주님을 찬송하며 기쁨으로 승리하는 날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